오! 아, 스윙이죠?
자, 제비 선수 골밑 좋아요.
아, 좋은 커진이었어요.
그렇죠.
뭐야? 네.
자, 팀 어웨이 크루는 자, 어웨이를 자, 구사를 합니다. 자, 현재 포가의 하쿠시 선수가 참여를 해서 예. 자, 하쿠시 선수가 굉장히 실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죠. 예. 자, 이번 대회 사람들이 주의 깊게 좀 볼 텐데요.
네. 아주 수비가 좋은 선수예요, 정말. 스윙 수비가.
그렇죠.
과연, 밤비님. 아, 스윙을 계속 하네요. 네. 아, 아깝네요. 파프로.
자, 비었어요. 자, 근성임의 3점입니다. 들어갑니다. 자, 지금 우리 닐키 선수의 패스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시작합니다, 이제.
자, 지금 픽을, 지금 스크린을 받는, 자, 픽 플레이를 좀 하는 것 같아요. 밤비 선수가.
네네네.
예.
3점 라인 근처에서 이제 백 롤 거리 나오는 거리에서 스크린을 받고, 센터가 백업 나오면 이제 파포가 pick and move로 들어가는 식으로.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자, 또 비었어요.
아, 또.
자, 경기 초반에 지금 3점을 좀 많이 허용하고 있는 LD 크루입니다. 예. 자, 백노선 3점. 자, 리바운드 제비 선수가 또 가져옵니다.
정말 리바운드 좋습니다.
자, 우선은 리바운드를 잘 잡아오고 있는 LD 크루죠. 예. 자, 지금 스크린을 서서, 자, 지금 하쿠시의 수비가 워낙 좋다 보니까, 자, 스크린을 받으면서 좀 공격을 펼치려고 하는, 자, 우리 밤비 선수입니다. 자, 슈페로 빼주고, 자, 덩크로 올라가는 제비 선수.
아, 좋습니다. 수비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3점차 쫓아옵니다. 자, 우선
네, 센터볼. <clears throat>
상대가 어웨이이기 때문에 우선 좀 수비에 집중을 할 필요가 있는 LD 크루죠.
아, 이제 베이스볼 패스를 줘야 되는데 실수로 그냥 패스를 준 것 같습니다. 인셉을 위험이 있었죠.
확실히 하쿠씨가 놓치지 않고 지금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백롤턴. 자, 하지만 여의치가 않죠. 상달의 3점. 자, 리바운드 닐키.
<clears throat>
자, 시간을 좀 조율을 하고 있는, 자, 닐키 선수입니다.
포와 체력 채우고 이제 주는 거죠.
자, 하쿠씨의 미들 안 들어갔어요. 자, 리바운드 제비.
아, 수비 정말 좋습니다.
자, 골밑 싸움에서는 밀리지 않고 있는 LD 크루예요.
네.
자, 슈페로 빼주고,
하포인데, 아, 안전렉인가요? 네.
자, 미들로, 자, 들어갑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우리 밤비 선수는 스코어로 역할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책임지고 득점을 하다 보니까 좀 부담이 좀 있겠네요. 상대는 또 수비를 잘하는 하쿠시고,
네, 그죠.
자, 부담감이 좀 많이 있을 우리 밤비 선수입니다. 그래도 지금 뭐 잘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자, 수비, 현재 좀 수비도 괜찮아요. 지금, 자, 슈페로 빼주고, 자, 저항 들어갔어요. 하지만 성공이 되는,
아, 수비, 패스가 좋았습니다. 수비가 정말 좋았는데 이제 미들까지 따라가는 거는 슈가로는 무리가 있죠.
그렇죠. 그렇죠. 자, 다시 5점 차. 자, 확실히 하쿠시의 수비가 좋습니다. 자, 백로 3점. 아, 릴키의 백업.
예, 슈가 입장에서 센터는 불거리가 안 될 줄 알았는데 이제 좋은 블락이 나왔죠.
다시, 자, 근생이면 3점인데요. 자, 안 들어갑니다. 릴키가 리바운드 가져오고요. 다시 한번 공격권.
<clears throat>
자, 그래도 수비는, 어웨이 수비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예, 막 상대방이 시원시원하게 공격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네, 네, 그죠. 네, 하지만 이제 빅이 백업을 나가는 입장에서는 이제 어웨이는 수비가 이제 안 된 거기 때문에 그래도
그렇죠.
빅이 안 나가는 입장선까지 막아주는 게 어웨이 수비가 최선이라 봅니다.
자, 과연, 지금은 뭐 인셉인가요?
아, 너무 실수가 많았죠, 지금. 이제 근처에 있는 같은 선수한테 패스를 3번 정도 이제 주면은 저런 식으로 루즈 볼이 됩니다.
아, <laughs> 그렇군요. 자, 17대 8. 점수는 9점 차. 좀 달아나고 있는, 자, 팀 어웨이 크루입니다. 자, 지금 스크린을 받아서 하쿠시가 있는 반대편에는 닐키 선수가 백업을 나오다 보니까 돌파를 통해도 좀 막힐 수밖에 없는 밤비 선수네요. 지금 완벽한 찬스를 만들고 있는 팀 어웨이 크루입니다. 자, 하쿠시가 바로 올라갑니다. 19대 8, 11점 차 도망갑니다. 자, 확실히 이 밤비 선수가 1대1로 하쿠시를 좀 상대를 하기에는 굉장히 좀 버거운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제비 선수의 스크린을 받아서 픽 플레이를 준비를 해왔는데, 자, 이것마저도 그렇게 좀 여의치가 않은 상황입니다.
예. <clears throat> 그죠? 예. 팀 어웨이 크루에서는 3점만 안 주면은 뭐 어떻게든 이기기 때문에 일단 니키 선수가 백업을 많이 나와야겠죠.
그렇죠.
<laughs>
자, 밤비 3점. 자, 백노트 3점 들어갑니다.
이제 팀 어웨이 크루에서는 이제 운영을 하면서 센터가 끌면 되겠죠, 이제. 센터는 이제 인터셉트 당하지 않기 때문에.
자, 좀 자, 하쿠시의 미들. 자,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제비. 시간은 30초 남고요. 자, 어찌됐든 좀 빠르게 공격을 해줘야 되는데, 아, 이거 뭔가요, 지금은.
아,
자, 덩크로 마무리하는 팀 어웨이 크루입니다.
역시 찰나의 이제 그 노마크를 정말 잘 만드는 크루입니다. 서로가 미스매치 됐을 때 제일 상황을 대처 잘하는 게 팀 어웨이 크루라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죠. 자, 점수는 8점 차.
자, 이제 시간을 보내면 1세트를 가져오게 되는 팀 어웨이 크루입니다. 자, 2득점, 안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1세트는 23대 15. 자, 팀 어웨이 크루가 1세트를 가져옵니다. 자, <clears throat> 1세트 어떻게 보셨을까요, 우리 인터밀라님?
아, 기본적으로 이제 어웨이는 이제 포각 쪽이 많이 힘들어야 돼야 이제 힘든데 이제 하쿠시님이 너무 keeping을 잘한 나머지 너무 잘 풀려가가지고 약간 좀 수준차 있는 경기잖아 생각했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우리 LD 크루에서는 우리 밤비 선수가 좀 득점을 해주는 그런 역할인데, 아무래도 상대방의 이 밤비 선수를 묶어버리는 이 수비가 굉장히 좀 좋았고요. 그에 반해서, 공격이 좀 안 되다 보니까 수비에서도 끝까지 집중을 할 수 없는, 자, 그런 LD 크루였던 것 같습니다. 예. 점수차가 좀 많이 났었는데요. 자, 2세트 잘 준비해서 따라가도록 해야죠. 자, 2세트 선수 그냥 바로 바꾸세요. 예, 바로 반 깨지 마시고.